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림기사 공부 모임입니다. 아, 영상에 보이는 사진은, 영상에 보이는 사진은, 어, 임도, 임도 시공지에서, 임도 시공지, 임도 시공지에서 절토사면을 절개를 하고 토사를 절취를 하고 저렇게 단끊기, 비탈면 소단을 화살표, 화살표한 부분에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정도 폭으로, 어, 비탈면 소단을 끊어준 상태입니다. 그 나중에 이제, 에, 피복을 녹화를 할 텐데요. 분사식 씨 뿌리기도 하기도 하고요. 좀비토 뿜어, 좀비토 뿜어 뿌리기도 하고, 음, 그리고 줄대 심기도 하는데 절토면에는, 어, 분사식 씨 뿌리기를 갖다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저렇게, 에, 마사토 지역에는 분사식 씨 뿌리기를 해야 되고 점질 성분이 많이 섞인 절개지에는 좀비토 뿜어 뿌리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사시험에 많이 나오는 대목입니다. 항목입니다. 자, 비탈면 저렇게 소단을, 비탈면 소단을 끊는 이유가 이제 산림기사 시험에 나오는 것입니다. 비탈면 소단을 끊는 이유. 일 번, 시공비가, 아, 시공비가 이제 비탈면 끊기게 하게 되면, 어, 좀 증가되죠. 굴삭기 비용도 늘어가고 인력 비용도 늘어나니까 시공비가 감소한다 그러면 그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안정성이 증가하죠. 어, 인부들, 작업자가 저 비탈면 소단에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성이 유지가 되고요. 작업은 발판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유수 침식을 저 위에, 에, 소단 끊기 핸대 위에 부분이, 위에 부분에 토사가, 위에 부분에 토사가, 토사에서 물이 내려오다가 저, 저렇게 소단에서 한번, 어, 정지가 되고, 두 번째 맨 밑에 이렇게 소단 쪽으로, 어, 절개지 쪽으로, 어, 빗물이 흐르기 때문에 유수의 침식 방지를 할 수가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 산림기사 시험에, 어, 사방공학에서 수없이 나오는 미-, 문제입니다. 비탈 소단의 기능, 비탈 소단의 역할, 비탈 소단 작업 방법, 비탈 소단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이런 식으로 문제가 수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어, 텍스트, 어, 글자로 인한 설명을 하게 되면 수험생들이, 에, 모를 수가 없고 이해력이 떨어지는데, 뭐 이렇듯 사진을 통해서, 어, 사진을 가지고 설명을 갖다가 문제에 있는 설명을, 어, 답안을 <coughs> 작성하고 설명해 주게 되면은 이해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진을 가지고 비탈면 소단 그림을 그려주고 어, 그리고 어, 그 비탈면 소단의 역할, 비탈면 소단에 대한 설명 이런 것들을 갖다가 아, 설명을 함으로써 수험생들이 보다 이해를 어, 이해를 좀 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아, 산림기사 공부 모임 이번 시간에는 비탈면 소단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